네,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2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주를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또 음성으로 알고 깨닫는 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느냐 죽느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유명한 대사죠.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햄릿에 나오는 대사인데요. 사도 바울이 지금 그의 이제 그 죽음과 삶의 사이에 끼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이렇게 23절에 말을 하는데요. 네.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자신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이제 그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그 죽음이 더 낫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죽지 않는 것이 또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는 더 유익하기 때문에 사는 게 더 낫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내가 사는 게 더 낫다, 더 유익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아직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자신이 사형당하지 않고 석방되어서 다시 빌립보 교회로 가서 다 양육하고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는 게 더 좋지만 나는 죽는 게 차라리 더 좋겠다라고 하지만 살고 싶은 그런 나 때문이 아니라 내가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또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사명 때문에 사는 게 더 낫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느냐 죽느냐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사느냐, 뭘 위해 사느냐인 것이죠. 그 사도 바울은 그것이 분명했습니다. 내가 뭘 위해 살아가야 하느냐. 나만을 위해 사는 것은 참 어리석고 허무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칭찬받을 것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 땅 살면서 우리가 보람있게 살아야 될 것이고요. 또 하나님이 맡기신 것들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모습으로 살아야 되고 또 그것을 기쁘게 감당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올 한 해 무엇을 위해 내가 살아가느냐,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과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느냐라는 것을 또 생각하시면서 또 살아가시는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시는 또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소망이 있었다. 그 소망이 있었던 거죠. 내가 이제 뭐 내가 살고 싶어서 그 감옥에서 나가고 싶은 소망이 아니라 그 소망이 있었던 거죠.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내가 다시 너희와 함께 있으므로 너희를 자랑하는 것이 나에게 풍성하게 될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내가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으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있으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올 한 해도 이 소망으로 기뻐하는, 감옥에서도 이 소망을 가지고 기뻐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소망으로 기뻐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에게 권면을 합니다. 뭐라고 권면하냐면 27절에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몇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한마음 한뜻으로 교인들이 서로 협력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그 복음에 합당한 모습 중에 하나가 서로 한마음이 되고 한뜻이 되어서 서로 협력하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 교회도 한마음 한뜻으로 복음 위하여 협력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명, 복음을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28절에 보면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될 것이고 교인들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지금 그렇게 대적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분명히 그것은 멸망의 증거가 될 것이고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되게 해주실 것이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구원과 멸망을 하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기쁨 잃지 않는 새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고난을 달게 받아라 라고 말합니다. 29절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정말 고난이 함께 딸려오기 때문입니다. 은혜도 있지만 고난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사탄이 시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그 고난은 절대로 우리를 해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보다 더 크시고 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고난 뒤에 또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 고난 중에도 우리가 기뻐하는 믿음 우리가 보이면 좋겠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속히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 고난을 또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그 고난에 합당한 또 우리의 보상도 분명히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만 보지 마시고 그 뒤에 하나님이 주실 영광을 바라보면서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서로 협력하고 또 대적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 중에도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건지실 것을 함께 하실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그래서 기쁨을 잃지 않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올 한 해 어떻게 사느냐, 그게 중요하다. 살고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뭘 위해 사느냐, 우리 사도 바울처럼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것 때문에, 소망 때문에, 그 사명 때문에, 또 하나님이 이끄실 그것을 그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고 또 어떤 그 대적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또 고난도 달게 받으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자녀들 위해서도 오늘 목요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믿음의 모습이 가득하여서 기쁨을 잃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또 믿음과 복음과 또 이겨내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말씀 의지하고 기쁨을 잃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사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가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그 사명과 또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 그것을 소망하며 그 소망으로 인하여 하나님 감옥에 있어도 기뻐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올 한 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한마음 한뜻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고난도 달게 받으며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그 뒤에 올 부어줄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들로 잘 자라서 정말 기쁨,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 잃지 않고 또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잘 자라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 어떤 것도 이기며 또 사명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